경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속독법 칠 강째입니다. 지난 육 강에서는 여러분들 다들 테스트를 잘 해보셨죠? 일 회 테스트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자기 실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다들 확인을 해보셨을 거예요. 한 사백 자에서 오백 자, 조금 느리신 분들은 삼백 자 정도 이렇게 아마 속도가 나오셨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저희들이 앞으로 훈련을 쭉 해나가면서 이루어내야 될 그런 그 실력치가 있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한 네 배 정도, 음, 이룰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어, 테스트를 했던 것을 보여드리면서 약 이천 자, 이천이백 자, 이천사백 자 이렇게 실력을 갖추어 나간다는 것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일 회 테스트를 보시면서 자기 자신의 실력에 회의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훈련을 해 나감으로 인해서 나중에 갖추게 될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천 자에서 한 이천사백 자 정도 읽어내는 게 어느 정도의 빠르긴지 오늘 스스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아, 이 정도 읽는 속도가 이천 자에서 한 이천오백 자 정도 되는구나. 이런 것을 확실히 감을 잡고 우리가 수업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단계 훈련 여러분들, 어, 계속 열심히 하고 계시죠? 앞전 시간에 진도 나갔던 부분들 시폭 확대 훈련이라든지 이런 거 확인을 해 주시면서 복습을 해 주시면서 계속 수업 진도를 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짜여진 시간이 충분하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한 칠십이 시간, 백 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녹화 강의를 보시면서 계속 복습을 해 주셨으면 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훈련인 시폭 확대 훈련은 하고 여러분들 계속 오늘의 진도 나가겠습니다. 일 회 테스트에 대한 분석 시간이 되겠죠. 그럼, 어, 준비 운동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깍지 끼고 기지개를 펴십시오. 쭉 기지개를 펴니다. 허리 돌리시고요. 머리 뒤로 손합니다. 앞으로 스트레칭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 감고 심호흡 세 번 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자, 잘하셨어요. 이어서 바로 십 호 확대 훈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 호 확대 훈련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되셨습니까? 손을 딱 올리셔야죠. 눈하고 수평이 되게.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자세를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 손이 너무 앞으로 이렇게 나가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당겨가지고 최대한 눈하고 수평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서 그 위치, 얼굴하고의 위치를 맞추어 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상태가 되시면 이제 좌측을 보면 우측이 안 보이고 우측을 보면 좌측이 안 보이는 이런 상태가 유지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상태로 십 호 확대 훈련 좌우좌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준비. 시작. 좌우 좌우 천천히 시작합니다. 좌우 좌우 눈 크게 뜨고 하십시오. 자기가 눈을 크게 뜨고 훈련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자, 자꾸 눈이 감기세요. 눈이 감기고 그러시면 안 좋으니까 눈을 크게 뜨고 한다고 생각하고 좌우좌우 해주십시오. 좌우좌우. 자율활동신경의 활성화입니다. 호흡을 규칙적으로 하십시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편안한 마음으로 훈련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만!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요. 준비. 시작! 좌우좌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좌우좌우 마음속으로 템포에 맞춰서 해주세요. 그리고 메트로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가지고 훈련을 해주셔도 됩니다. 좌우좌우 해주십시오. 좌우좌우. 될 수 있으면 일 분 동안은 눈을 깜빡이지 마시고 훈련을 해보세요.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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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입으로는 도저히 템포를 따라가실 수 없을 정도의 빠르기가 되셔야 됩니다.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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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그만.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요. 준비. 시작. 좌우좌우 계속 해주십시오. 손을 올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안구가 수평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눈을 수평으로 움직여 주세요. 시계추처럼 그렇게 막 어, 수평으로 움직이지 않고 그 시계추처럼 아래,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수평이 되게 안구를 움직여 주세요. 좌우 좌우. 힘들어도 참고 일 분 동안은 눈을 깜빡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훈련해 주세요. 그만! 눈 감으시고요. 감았다 떴다 하시고요. 다시 한번 준비합니다. 준비. 시작. 점점 더 빨라집니다. 속도를 붙이세요. 워밍업이 끝났으면 가속 페달을 밟아서 속도를 내셔야 됩니다. 점점 더 빨라집니다. 여러분들의 안구 근육에 탄력이 붙고 힘이 생깁니다. 점점 더 빨라지셔야 돼요. 점점 더 빨리 하십시오. 속도 붙습니다. 항상 느린 속도로 하면 발전이 없죠. 좌우좌우 속도를 내십시오. 더 빨리 더 빨리 빨라집니다. 문장을 보면 여러분들 안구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팍 떨려줘야 됩니다. 그만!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요. 준비. 준비. 시작. 좌우좌우 빠른 속도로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하는 거니까 최고 빠른 속도 계속 유지하시면서 일 분 동안 전 먹던 힘까지 다 짜내가지고 여러분들 훈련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훈련이 끝나고 나면 눈이 피곤해서 뜰 수 없을 정도로 되게끔 혹독하게 안구를 어, 훈련을 시키세요. 혹독한 훈련입니다. <clears throat> 좌우좌우 하십니다. 최고 속도 유지하세요. 결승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 돼갑니다. 그만! 수고하셨습니다. 눈 감으시고요. 안구 운동 하겠습니다. 좌로 빙글빙글 눈 감은 채로 돌려주세요. 좌로 빙글빙글. 이제 우로 빙글빙글 돌려주십시오. 우로 빙글빙글. 이번에는 위아래 보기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부비세요. 뜨겁게 부빈 다음에 살포시 여러분들 안구에 손바닥에서 나오는 원적외선을 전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부비고요. 눈에 댑니다. 다시 한번 부비고 눈에 댑니다. 안구가 편안해집니까? 눈을 감은 채로 십 초 동안만 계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수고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시간에 저희가 테스트를 했던 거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실력이 음, 한 사백 자에서 오백 자 정도 되시는데 선생님이 준비한 걸 한번 보여드리죠. 지난 시간에 하셨던 거죠? 한번 보세요. 쭉 보십시오. 이건 약 이 분 사십 초 정도의 시간으로 글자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분당 읽게 되는 글자 수는 천삼백칠 자가 되겠습니다. 우뇌로 빨려든다는 느낌으로 글을 빨리빨리 보고 내려가십시오. 속발음을 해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으로 발음을 하셔도 돼요.
다 읽으실 수 있으신가 어떠신가 모르겠네. 분당 천삼백칠 자의 속도입니다. 집중을 하셔야 되겠죠. 저도 여러분하고 같이 읽고 있습니다. 내용을 느껴보세요. 똑같은 내용의 텍스트를 가지고 속도 다르게 해서 다섯 가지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 정도 여러분들 같은 내용을 가지고 복습을 하시게 되는 거죠. 자, 그만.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분 사십 초 정도의 속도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 속도로 읽으시면 어때, 어떠세요? 지금보다 몇 배 빠르신 거예요? 지금 한 평균 사백 자 정도라고 보시면. 평균 사백 자 정도라고 보시면 이게 천삼백칠 자가 되니까 한 세 배 정도? 세 배 조금 더 빨리 평균보다 빨리 읽으시는 것, 것이 되는 거죠. 어떠십니까? 지금 이 정도 속도가 여러분들 인지가 되십니까? 아마 거의 다 안 되실 거예요. 한눈에 한 줄씩 보는 훈련을 안 하셨기 때문에 한, 아, 그 한눈에 한 단어씩 보는 훈련은 많이 하셨지만 이런 식으로 한눈에 한 줄씩 탁탁탁 인지해내는 훈련이 안 되어 있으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 안 되는 분들도 있고 또 나름대로 평소에 독서량이 상당히 많으셨던 부분, 분들, 그런 분들은 뭐 쉽게 쉽게 요 정도 속도로 어, 진행되는 거 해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똑같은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훈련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훈련하시는 거니까 집중하세요. 어떠세요? 이렇게 빨리 텍스트가 글자들이 지나가니까 여러분들 한순간 담은 어, 이 초, 삼 초라도 다른 생각을 해버리시면 놓쳐버리게 되죠. 그래서 속독을 하게 되면 집중력이 상당히 강해진다는 겁니다. 집중력이 강해지는 만큼 머릿속에 남는 것도 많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선배들의 테스트지를 보셨듯이 그렇게 이해도가 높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집중해서 보기 때문에. 그 다음 속도, 조금 더 빠른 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오 초에 끝납니다. 읽는 글자 수는 천육백팔십일 자가 되겠습니다. 똑같은 내용이니까 복습한다 생각하고 빨리빨리 보세요. 느끼시는 겁니다. 느끼. 느끼세요. 눈 깜빡일 시간도 없죠. 깜빡이면 놓쳐버리니까. 그냥 느끼세요. 내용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하려고 하지 마시고 들어오는 대로 느끼시면 되는 겁니다. 선생님도 지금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눈을 깜빡이지 말고 눈을 크게 뜨세요. 아직도 이건 천육백팔십일 자밖에 안 되는 속도입니다. 눈을 크게 뜨시고 보세요. 깜빡일 시간 없습니다.
그만. 자, 이 분 오 초 동안 천육백팔십 한자의 속도를 보셨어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지금 이 정도 속도. 복습하니까 내용이 이제 조금 들어오시죠? 전혀 안 되시는 분들은 훈련을 하시면 된다는 거 이번 시간을 통해서 확실하게, 어, 동기부여를 하세요. 대의 명분을 세우세요. 이거 겨우 천육백팔십 한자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못 보아내시면 안 되시겠죠? 그 다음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속도는 일 분 사십사 초에 끝나는 이천칠십칠 자의 속도입니다. 분당. 도와주세요. 요거 끝나고 나서 한 번 더 복습을 하겠습니다. 제가 조용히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이천 자가 넘는 글자 속도 읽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느껴보세요. 이 정도의 이천 자가 넘습니다. 집중해서 보십시오. 한 번 더. 눈 크게 뜨시고 보십니다.
자, 잘하셨습니다. 이 정도 속도가 이천 자가 넘는 속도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들 선배들이 이 정도 속도로 책을 읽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내용을 인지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 정도 속도로 책을 읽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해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훈련을 한 시간 한 시간 열심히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훈련하신 이런 그 지금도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이 좀, 어, 작죠? 글자 크기에 비해서 폭이 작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 음, 한 줄, 글자 한 줄에 음, 글씨체가 작고 글자가 많이 들어있으면 어떨까요? 읽어 내려가는 속도는 이거하고 똑같고 글자가 더 많이 있으면 당연히 분당 읽는 글자 수가 훨씬 많아지겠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 같이 경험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보다, 어, 폭이 더 큽니다. 자, 한번, 어, 폭은 훨씬 더 넓어졌는데 속도는 느린 속도죠. 한번 보십시오. 지금은 이 분 이십육 초의 속도가 되겠고 분당 읽으시는 글자 수는 천사백칠십일 자가 되세요. 보십시오. 이 정도만 읽어도 사실은 만족하실 수가 있죠. 약 평균 그 여러분들이 읽는, 읽는 실력보다 천자 정도 더 빠른 실력입니다. 이 정도만 해도. 근데 이건 장난 같죠? 아주 느리죠? 막상 대하고 보니까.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것도 별로 빠른 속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너무 천천히 책을 읽어 오셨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였죠, 그게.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아직 속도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게 안 읽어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뭐 한 줄에 한두 단어 정도밖에 어, 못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제 실력을 가져가는 거죠. 하나하나. 한눈에 이거 한 줄이 다 들어오게 그렇게 훈련을 하시는 겁니다. 천사백칠십일 자의 속도입니다. 분당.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정도는 정말 장난같이 어, 이 정도 속도는 몸의 배인 속도가 되시는 거예요. 아주 그 약간 흥분되지 않으십니까? 흥분되면서 이야, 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그런 생각이 마음속에서 막 흘러 넘치실 거예요. 부글부글 끓어오르실 겁니다. 그죠? 이 정도 속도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여드릴 것은 마지막에 하나가 더 남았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 일 분 삼십구 초 만에 끝납니다. 읽는 글자 수는 이천이백칠 자가 되겠습니다. 보십시오. 조금 전하고 똑같은 폭이지만 속도가 조금 빨라졌습니다. 지금 다섯 번째 똑같은 내용으로 복습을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 가지 속도, 여러 가지 폭으로 이렇게 훈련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거 다 인지할 수 있도록 한 줄을 보세요. 한 줄을. 계속 반복되는 내용들 점점 더 보면 볼수록 머리에 들어오는 게 많아지죠. 집중하십시오. 내용 다 보이시죠? 아, 죄송합니다. 어, 안 보이시는 분들이 대다수이실 거예요. 훈련을 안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 한 사 단계, 오 단계 정도 훈련한 학생들한테는 이 정도 정도면 내용이 다 보이겠죠. 그런 수업 시간에 하던 습관 때문에 어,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와 버렸어요. 여러분들한테는 죄송합니다. 지금 막 훈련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니까 어, 그렇게 뭐 제가 너무 그, 음, 허황된 이야기를 드린 거하고 진배가 없죠. 하지만 한번 봐보십시오.
차후에는 이 정도 속도로 보고 인지해내시게 된다 이겁니다. 훈련을 하시면 다 보셨어요. 이천이백 자입니다. 이 정도 여러분들이 해내시게 되면 드디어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만큼 다 드린 거예요. 그 정도 하면 이천이백 자 이 정도 읽으시면 만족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날을 위해서 저희는 한 시간 한 시간 모든 훈련, 기초단계 기본 훈련부터 착실히 어, 게으름 피우지 않고 착실히 하나하나 훈련을 해 나가셔야 된다는 겁니다.